인도네시아 제8보 독립기념관 그리고 역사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오늘 그 출국 전날 아이들을 데리고 의미 있는 마지막 여정을 지금 시작합니다. 함께 해주십시오. 인도네시아 역사는 고대 왕국시대 기원전 15세기 해상교역의 요충지로 힌두 불교 문화가 번성되었고요. 대표 왕국으로는 스리위자야 왕국, 이거는 수마트라 중심의 해상 불교 왕국이었고, 마지막 힛 왕국은 자바 중심의 인도네시아 통합의 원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시기 형성된 다민족, 다종교 공존구조가 오늘날 인도네시아의 뿌리가 됩니다. 13세기부터 16세기 이슬람 확산기는 아라비아 인도 상인을 통해서 이슬람이 전파되었고, 자바, 수마트라, 술라웨시 등으로 급속히 확산되었고, 현재 세계 최대 이슬람 국가의 기반을 형성했습니다. 1600년대부터 1942년까지 식민지 시대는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가 네덜란드형 동인도를 만들었고 약 350년간 식민 지배를 했습니다. 자원을 수탈하고 강제노동을 시켰으며 계급화된 사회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하나의 나라라는 개념이 이 시기에 역설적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일본 점령일은 1942년, 1945년까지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 일본이 점령을 했고 혹독했지만 독립지도자 조직화의 계기가 되었고 무장, 행정 경험을 축적했습니다. 1945년부터 1949년까지 독립과 건국 시기는 1945년 8월 17일 독립선언을 했고 지도자가 수카르노, 모하마드 하타였습니다. 네덜란드와 4년간 독립전쟁 끝에 주권국가로 인정받았습니다. 수카르노 시대는 1945년부터 1967년까지 반제국주의 비동맹 외교, 강한 카리스마의 정치, 말기에는 경제 혼란과 정치 불안이 심화되었고 그 이후 1967년부터 1998년까지 수하르토의 신질서 체제가 시작이 됩니다. 수하르토 대통령은 군부 중심의 권위주의 통치를 했고 고도 경제성장 플러스 그러나 부패, 인권 탄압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1998년 아시아 금융위기로 퇴진하게 되었습니다. 민주화 이후 현대 인도네시아까지는 대통령 직선제가 정착됐고 언론 자유가 확대되었으며 세계 4위 인구 G20 국가가 되었습니다. 다양성 속의 통합, 빈네카 퉁갈 이카 유지를 노력을 했습니다. 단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인도네시아는 바다에서 태어나 식민지를 견디고 다양성을 국가 정체성으로 삼아 민주국가로 나간 나라입니다. 인도네시아의 독립기념관 National Monument 모나스. 이 모나스는 자카르타 메르데카 광장 한가운데 자리한 상징적인 기념물이며 인도네시아의 독립투쟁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기념탑입니다.
탑은 높이 약 132m의 오벨리스크로 꼭대기에는 금박으로 장식된 독립의 불꽃 Flame of Independence가 설치되어 있어 독립의 정신을 상징합니다. 내부에는 역사박물관 전시관이 있고 독립투쟁의 역사와 관련 유물, 디오라마 등을 전시합니다. 즉 독립선언문, 역사적 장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망대에서 자카르타 시내를 조망할 수도 있으며 일반 방문객에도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인도네시아 전역에는 다양한 독립투쟁 혁명 관련 장소가 있습니다. 자카르타에서 독립선언이 작성 공표된 장소를 기념하는 박물관이 Museum of the Declaration of Independence고 10 November Museum은 수라바야에 있는데 수라바야에 있었던 1945년 11월 10일 전투를 기념하는 전시가 있는 박물관으로 독립전쟁의 중요한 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그아카르타, Monumen 요그아카르타, Monumen Yogya Kembali 혁명을 기념하는 박물관 겸 기념물이 있으며 인도네시아 독립전쟁을 전시합니다. 인도네시아 독립의 역사적인 맥락을 한번 살펴보면 인도네시아는 네덜란드 식민지 지배를 받았으며 제2차 세계대전 후인 1945년 8월 17일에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독립선언은 수카르노와 모하마드 하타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이후 독립전쟁과 외교적 투쟁을 통해 주권을 확립했습니다. 이번 인도네시아 여행은 9박 10일, 짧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유난히 밀도가 높은 여정이었습니다. 가족을 만났고 무려 47년 전 제가 직접 시공했던 현장들을 다시 찾았습니다. 시간은 흘렀지만 그 자리에 남아있는 구조물들은 제 청춘의 한 장면처럼 묵묵히 서 있었습니다. 여행의 시작은 보고르였습니다. 식민지 시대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보고르 식물원. 비를 머금은 짙은 수로가의 숲과 고요한 공기 속에서 이 나라가 지닌 자연의 깊이를 새삼 실감했습니다. 이어 찾은 반둥, 아시아 아프리카 회의의 역사적 현장, 차밭과 화산지대가 어우러진 풍경, 그리고 젊은 에너지가 가득한 도시의 표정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동시에 공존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여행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특정 장소가 아니라 나라 전체의 분위기였습니다. 지금의 인도네시아는 제 기억 속 과거의 인도네시아가 아니었습니다. 광활한 대지, 엄청난 자원, 그리고 2억 7천만 명이 넘는 인구가 만들어내는 에너지. 이 나라는 이미 가능성의 단계를 지나 조건을 모두 갖춘 나라였습니다. 만약 이 거대한 잠재력이 시대를 읽는 훌륭한 지도자를 만난다면 인도네시아는 머지않아 아세안의 변방이 아닌 아세안의 중심이자 리더로 성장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번 여행은 과거를 확인하러 떠난 길이었지만 돌아오는 마음속에는 이 나라의 미래가 오래 남았습니다. 시간이 쌓인 나라, 그리고 이제 막 속도를 내기 시작한 나라. 인도네시아는 분명 다시 주목해야 할 이름이었습니다. 현지에서 만나는 현지인들 모두가 우리가 한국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고는 모두들 반겨주고 환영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어를 조금씩은 이해를 하고 있었고, 이것은 K-팝과 그리고 K-culture 그리고 K-드라마의 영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양국 간의 경제협력 그리고 문화교류가 더욱더 확장되기를 바라면서 짧지만 길었던, 길지만 또 짧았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또 오세요.
할아버지 할머니 안녕히 가세요. 그리고 또 오세요.
그래, 또 봐.
잘 있어 얘들아.
방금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즐겁고 유익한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무지 춥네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생각 하나, 작은 여운 하나로 남겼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staying with me until the end. If this video made a small or faint impression in your day, that is enough for me.
난 그것을 따라갔다. 멈추지 않는 바람처럼 흔들렸던 순간도 포기하려던 밤도 다 내 이야기가 되었어. 높은 산 넘어 더 높은 산, 거친 바다 건너 또 다른 바다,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든 달려가. 빛과 어둠이 춤추는 이 세상, 내 그림자는 내 뒤를 따라와. 하지만 나의 발자국은 앞으로만 나가.